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방송이 들으셨죠? 0.4.0 베벨 모두 앞에서 어느 것이 추가됩니다. 자, 일단 보도록 할까요? 일단은 자, 지금 0.13.2신 분들을 위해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일단은 이런 가마에다가 이렇게 물을 부어가지고 이런 색깔대로 이렇게 색을 칠하실 수 있어요. 칠하실 수 있어요. 핑크색이 자기 하고 싶다 그럼 핑크색으로 이렇게, 그리고 이걸로 가죽 갑옷 염색할 수 있습니다. 자, 자기가 마음에 드는 색깔 이렇게 가죽 갑옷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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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러면 핑크색 가죽 갑옷이 완성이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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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마솥 안은 뭐가 하나? 안 들어가지네. 안 들어가지네. 근데 이게 컴퓨터에선 들어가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튼 일단은 다음 발사기가 이렇게 나왔고요. 만약에 이렇게 넣으면 버튼 이걸로 이렇게 뿅 나오죠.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마찬가지 뭐 이렇게 놓으면은 오 같이 나왔다. 아무튼 이렇게 나옵니다. 깔때기는 이 조합법을 제가 잘 몰라서 모르겠는데 어쨌든 깔때기도 뭐 밑에다가 뭐 상자를 놓는다, 여기다 놓는다, 이렇게 안으로 내려갑니다. 이런 거예요. 다음 이 중계기입니다. 대포 같은 거, 피스톤 이런 거 만들, 예, 뭐 회로 만들 때 쓰는 거고요. 이건 비교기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마녀, 코에 점 보이시나요? 이거 코에 점 보이네, 주네. 그리고 막 회복 포션 이렇게 막 먹고요. 아이고, 미안. 잘 부숴버렸네. 아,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마. 헛. 오케이. 자, 그리고 이런 액자, 아이템 액자 이런 걸 딱 넣을 수 있어요. 넣을 수 있어요. 이걸 빼려면 이걸 이렇게 꾹 누르면 빼집니다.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얘는 화염점 먹고요. 만약에 제가 막 도망간다, 그럼 자기가 신속 포션을 먹거나 저한테 구속합니다. 뭐 피 없을 때 회복 포션을 먹고요. 이렇게 다양한 녀석이죠. 많이 먹네. 이거 슬라임 블럭. 슬라임 블럭은 제가 이렇게 높이 올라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은 이렇게 떨어지면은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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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자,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베타 버전에는 이 디렉터 LA 이게 설치가 안 됐다고 설치가 하면 튕겼다고 하는데 이젠 잘 되네요. 정식판 때는. 그리고 이 지도, 이걸 지도 만들기를 누르면은 지도가 딱 생기죠. 이렇게. 근데 자기는 안 보입니다. 자기는 안 보여요. 자기가 안 보이는 게 좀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자기가 안 보이는데 지도 생긴다. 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 광물 수레들, 광물 수레도 줬다 놔야지. 이거, 어쨌든 요거. TNT 광물 수레는 옛날에 막 나갔다 터지는 그런 버그가 있었다고 하는데 이제는 없다고 하네요. 근데 저 이거 솔직히 이거 어떻게 터뜨리는지 잘 몰라요. 이렇게 하나? 어떻게 터뜨리는지 아는 분은 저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깔때기 광물수레? 이건 또 어떻게, 이건 이렇게 어떻게 돼? 뭐야, 어디가, 뭐야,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자, 어쨌든 그렇게 돼 있고요. 더 추가된 거 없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꾸가 맞다. 그리고 이 돌 절단기 있잖아요. 이게 원래 이렇게 하면 이게 원래 들어가셔요. 0.13.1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안 들어가십니다. 왜냐면 쓸모가 없어졌어요. 이 쓸모가 없기 때문에 얘는 다 여기서 조합대에서 3 이런 거 다 만듭니다. 필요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더 보여드릴 건 없나? 아, 그리고 계속 하다 보면은 아기 좀비가 생깁니다. 아기 좀비. 아기 좀비. 아기 좀비 나올 때까지 하면서, 아기 좀비 나왔다. 제 아기 좀비 있잖아요. 이 돼지 좀비 이렇게 딱 놓고 제가 게임 모드를 풀어볼게요. 그러면 제가 저걸 타고 옵니다. 타고 와요. 안 오네, 안 오네, 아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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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네. 원래 얘 타는데, 타는데. 안 타네, 안 타네, 안 타네. 원래 제가 저걸 타거든요. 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의 타, 타, 타라고, 타, 타, 안 타, 타라고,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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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많이 소환해줄게, 많이 소환해줄게. 타, 제발 타. 보여드려야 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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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아! 아, 보셨어, 이거, 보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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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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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보이시죠, 보이시죠? 저렇게, 탑니다. 또 탔다, 탔다, 또 탔다, 또 탔다. 야, 니 앞에다 좀 해줄게. 자, 이거나 타. 자, 자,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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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드냐고, 안 드냐고. 마음에 들지 안 드는지 말을 해줘, 제발. 마음에 안 들어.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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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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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 살려줘요. 자, 아! 뭐 오는 거야? 나한테 오는 거야? 아니지, 아니지, 맞지? 아니지. 정면 승부다. 아, 쓱, 자, 아. 어쨌든 아까 좀비 타시는 거 보셨죠? 그렇게 탑니다, 애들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그리고, 아, 여기까지가 아니구나. 자연으로, 그, 늪지대 아시죠? 늪지대. 똥물, 똥물. 물똥색인 거. 거기서 그 자연 슬라임 블록이 생성이 되고요. 슬라임 블록 조합법은 슬라임 볼 9개 조합대에다 하면은 됩니다. 어쨌든 그렇게 하면 되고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신발에 떴어. 헐. 헐. 나 신발 신었는데 신발이 떴다. 쩐다. 어튼. 자, 오늘 여기까지 마인크래프트 0.14.0 배타버전부터 정식판까지 무엇이 나왔는지 살펴보았는데요. 상당히 많은 것이 추가된 것 같은데 그 중에 딱 하나 피스톤은 추가된 것이 아닌 걸로 딱 됐고요. 빨리 피스톤이 나왔다! 빨리 빨리! 자, 그럼 여기까지 YB 현이었습니다. 앞으로 매일 꾸준히 꾸준히 매일 방송을 올리도록 할 건데요. 매일매일 댓글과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맨날 저 동영상을 꼭 봐주세요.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힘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뿅!